원수를 갚을 것인가 아니면 용서할 것인가? 한 소년 형제가
만찬 집회, 주의상 집회에 참석하고 있었다.
잠시 후에 어떤 형제가 들어왔는데 이 형제는 소년의 아버지를 죽인 장본인이었다. 소년 형제는 본래 복수할 생각이었지만 그의 아버지를 죽인 이 사람이 형제이기도 했고
그가 이미 구원을 받았으므로 함께 떡을 떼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되자.
형제가 들어오는 것을 본 즉시 나와 버렸다. 떡을 떼야 하는 상황에서 과연 그를 용서해야 할까? 아니면 역시 복수해야 할까? 만약 복수한다면 오늘 밤 난 그 형제와 함께 떡을 뗄 수 없다라고 생각했다. 그는 떡을 떼는 것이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임을 알았으므로 그 형제를 용서하기로 결정했다. 끝내 그는 아주 마음도 없었던 것처럼 그 형제와 함께 떡을 뗐다. 만찬 후 새벽 소년 형제는 다시 그곳에 들어와 앉아 그 내 안에, 그 안에 이 한 생명이 있는 것을 증거한다. 우리는 당신 안에 그 형제도 그리스도일 뿐 아니라 그리스도의 생명 안이다. 우리는 여기서 그리스도와 교통할 뿐 아니라 그리스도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서로 교통 가운데 있다.